만약 헌재에서 탄핵이 인용되면 정국은 조기 대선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왜냐하면 2달 안에 선거를 치러야 되거든요. 계엄과 탄핵을 겪은 민심이 원하는 다음 지도자상, 어떤 리더를 원할 거라고 보십니까?
무엇보다도 지금 대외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 처하지 않았습니까?
예.
뭐 미중 갈등에다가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의 등장, 그다음에 우리 대내적으로 보면 워낙 갈등이 많은 사회잖아요.
예. 네.
이렇기 때문에 특히 이런 대통령 탄핵 같은 이런 큰 어떤 상처를 온 국민들이 함께 받았단 말이죠.
예.
지금은 가능한 한 서로 간에 갈등을 줄이고 상대편의 이야기들 일종의 수용해내는 뭐 이걸 이제 뭐 정치학에서는 보면 목민관형 리더십이라 하더라고요.
목민관.
관형. 그런데 그게 그런 대표적인 분이 이제 김대중 전 대통령님이 이 양반이 IMF라는 국가적 위기 때 그걸 전부 다 의견들을 수렴해서 돌파해낸 적이 있거든요.
네.
저는 그런 어떤 리더십을 국민들이 기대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통합형 리더십이네요, 진짜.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바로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하셨던 걸 보면 거의 여러 목소리들을 다 소화해내셨거든요.
예.
그래서 국민들한테 IMF 극복의 에너지와 용기 또 희망을 함께 불어넣으셨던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리더상에 김 전 총리 본인은 얼마나 다 있다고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아유, 아직 그런 생각 함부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예.
아니, 제가 왜 이런 질문을 드렸냐면은 탄핵 결정이 빠르면 2달 안에 날 수도 있고, 뭐 늦어지면은 4달 걸린다는 분도 있고, 아니, 다 채우면 6달이야, 뭐 이렇게 얘기가 나요. 그러다 보니까 대선 시계는 이미 지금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소위 잠룡으로 손꼽히는 분들한테 다 이 질문이 지금 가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쭙습니다.
아직 국민 마음은 그렇지 않잖아요.
<laughs> 아, 정치권의 시계만 가는 건가요?
<laughs> 정치권의 시기에 또 언론의 관심이지 국민들의 마음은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불안하고 혼동스러운데 우선 이게 좀 안정되는 모습을 뭔가 보여달라.
아.
그래서 제가 국회의장이 중심이 되셔서 여야정을 불러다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건가 하는 걸 국민들 앞에 좀 명확히 제시해 주시면 좋겠다.
네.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아마 이재명 대표도, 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적어도 여러 가지 뭐 정치적인 논쟁이 된다면 우선 경제 민생 문제만 가지고라도 국회 내에서 협의체를 돌려보자라고 할 정도 아닙니까?
네. 협의체. 예. 예.
지금 특히 이제 내년 1월 달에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에 예상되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생각한다면 저는 뭐 그렇게 빨리 정치권이 우선 이 정국을 수습해서 국민들을 안심시키는 그런 행보가 무슨 급하다 생각합니다.
지금 대선 얘기할 계제가 아니다.
할 그게 아니죠. 그 국민들이 그게 뭐 마음속에 그렇게 흔쾌하겠어요?
아, 예.
예, 예.
예. 그렇게 답하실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하지만 궁금해서 질문은 드려봤습니다. 그 이야기는 어쨌든 탄핵 심판이 좀 끝나고 나면은 뭐 그때 이제 의사 있는 분들은 그때는 말씀하셔야 되니까.
뭐 그때는 그렇게 하겠죠.
예.
예.
김부겸 총리님도 그때 그럼 발표하실 건가요?
이건 뭐 유도성 질문인데요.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때까지 일단은 마음의 정리를 하시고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